제가 미국 시장에 대해서 강한 표현들을 굉장히 많이 쓰죠. 뭐 미쳤다든가 광풍이라든가 아니면 거품이라든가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고요? 하루에도 말입니다. 들쭉날쭉하는 시장의 장세도 문제이지만요. 하루 사이를 두고 급락과 급등을 왔다 갔다 하는 예, 그런 롤러코스터 장세는 진짜 무섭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어저께는 나스닥이 일 점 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오늘은 나스닥이 일 점 이육 퍼센트 올랐어요. 백팔십오 점 구삼이 올라서 만 사천구백육십삼 점 팔칠을 기록했어요. 참 이해하지 못하겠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일 점 이육까지 뚝 올랐다는 것은요. 그만큼 말입니다. 저는 시장이 굉장히 불안하다 이렇게 봅니다. 마찬가지로 대형주 중심의 S&P 오백 지수도 일 점 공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제 일 점 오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잖아요. 사십팔 점 일이 올라서 사천칠백사십육 점 칠오로 마감했습니다. 사십팔 점 사가 올랐네요. 예, 대형주 중심의 S&P 오백도 이렇게 올랐습니다. 마찬가지로 예, 블루칩 중심의 다우산업 지수도 영 점 팔칠이 올랐습니다. 삼백이십이 점 삼오가 올랐고요. 삼만 칠천이에요. 사백사 점 삼오로 마감했습니다. 여러분 시장을 보니까 무섭죠. 하루는 급등, 하루는 급락. 도대체 우리 보러 어떻게 하라는 말이냐. 이 말이 진짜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시장이요. 저는 유동성 장세가 심하다는 거예요. 게다가 아주 작은 단서에도 시장이 아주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시장은 저는 불안하게 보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쭉 올린 이유가 이미 그동안 발표했던 겁니다. 미국의 경제성장률 확정치 나왔거든요. 예, 이게 일반적으로 말입니다. 속보치가 나오고요. 잠정치가 나오고 확정치가 나오고 이렇게 세 단계에 걸쳐서 나옵니다. 그런데 잠정치는 오 점 오 퍼센트였죠. 예, 아니 속보치가 오 점 오 퍼센트였죠. 잠정치가 오 점 이 퍼센트였고요. 결과치는 지금 사 점 구 퍼센트예요. 사 점 구 퍼센트는 예상보다 솔직히 떨어진 거예요. 예, 속보치가 오 점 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확정치가 사 점 구 퍼센트면 떨어졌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주가가 어떻게 돼야 돼요? 주가는 내려가는 게 맞아요. 그런데 주가는 올라갔어요.
예, 이게 오 점 오 퍼센트에 사 점 구 퍼센트로 떨어졌는데도 말입니다. 물론 이게 예, 이 분기 이 점 일 퍼센트에 비하면 두 배가 넘는 수치이기 때문에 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지표가 지금 처음 나온 지표도 아니고 먼저 속보치부터 잠정치, 확정치 이렇게 삼 단계에 걸쳐서 나왔는데 그 단계를 지날 때마다 떨어졌는데도 주가는 올라갔다. 뭐 이해가 잘 안 되죠. 마찬가지로 말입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지금 십이월 십육일 현재는요, 그 전주보다가 삼천 명이 늘었습니다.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삼천 명이 늘었다는 것은 경기가 안 좋아진다고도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실업자가 그만큼 많아졌다는 뜻이니까. 물론 지난 오월 십일일에 이십육만 사천 명보다는 많이 떨어졌죠. 이십만 명대로 떨어진 게 시월 십사일 날 떨어졌고요. 십이월 달에 떨어, 어, 와서도 주간 실업수당 신규 청구 건수가 이십만 명대니까 떨어진 거는 맞지만 분위기가 예, 지금 보시면 십이월 구일에는 이십만 이천이었고요. 십이월 십육일에는 이십만 오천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분위기가 바뀌어야 정상인데 그렇지도 않아요. 게다가 말입니다. 게다가 미국 경기 선행지수도 이십 개월 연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십 개월 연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예, 경기 선행지수라는 게 예, 보통 보면 칠 개월 앞에 경기를 나타내주는 지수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마이너스로 들어간 지가 오래됐어요. 마이너스로 들어간 지가. 지금 정확하게 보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한 이후에요. 올 십일월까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할 정도로 마이너스의 연속이란 말입니다. 경기에 대한 예, 신호는요, 굉장히 나쁘게 보고 있어요. 어떨 때는 예, 주식시장하고 경기 선행지표하고 같이 이렇게 비교를 해서 보면요, 저는 경기 선행지표가 저거 잘못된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야, 이거 필요 없는 것 아니냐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컨퍼런스 보드라는 곳이 사실은 굉장히 권위 있는 기관이거든요. 그 기관에서 보는 것도 예, 경기는 분명히 떨어진다고 보는데 현실은 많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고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이게 사상 최고치를 연일 경신했었거든요. 이대로라면 또 연일 경신할 모양이에요. 예, 나스닥도 그렇고요. 다우산업도 그렇고요. 여기에 예, 예, 에스앤피 오백까지 저는 거품이라고 봅니다.
시장의 지표하고 따로 놀고 있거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시장이라는 게, 예, 이게 저는 실적에 반해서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실적은 내팽개치고요. 주식시장은 주식시장만 돌아가요. 마치 말입니다. 어떨 때 보면 도박판 같습니다. 도박판. 이게 도대체 시장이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도박판 같습니다. 저는 이런 도박판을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조심이라는 단어뿐입니다. 게다가 우리 시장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장도 미국 시장을 닮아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는 것, 저는 계속 잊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시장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시장이라는 게 아니다 아니다 해도요, 시장은요 반드시, 예, 반드시, 예, 저는 움직인다고 봐요. 그런데 이런 시장 자칫 잘못, 예, 대응을 했다가는요 오히려 낭패를 보는 수가 있습니다. 급등락을 반복한다는 것, 저는 진짜 조심하시라는 말 다시 한번 더 올립니다. 그만큼 시장의 변화라는 게 크고요. 그 변화에 우리가 중심에 서 있는데 전업 투자자분이나 혹은 전문 투자자분들은 요즘 같은 시장이 오히려 좋을지도 몰라요. 예, 롤러코스터 장사니까 운이 좋으면 많이 벌잖아요. 그러나 그러나 예, 우리처럼 생업을 전업으로 하고요. 예, 지금 주식시장은 우리가 재산을, 자산을 늘리는 수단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에게는요, 조심이 최고입니다. 제가 계속 돌다리를 건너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심지어 텐트가 아니라 가건물이라도 지어야 되겠다. 제가 계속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 정도로 시장은 위험하니까 조심하시고 조심하시고 조심하시는 거 잊지 말, 말았으면 좋겠습니다.